혼자가 대기업이 돼버렸대요. 놀라운 일이잖아요. 이 많은 돈을 보니까 정찬우 장로님은 추수감사절이 되면은 쌀을 1,500가마니를 드렸대요. 팥콩도 500가마니 드리고, 1년에 2,000가마니를 드렸다고 합니다. 매달 쌀 100가마니를 이렇게 교회에 드렸다고 합니다. 혼자 교회 짓는 땅 2만 평이나 드렸고, 교회의 헌금은 2만 평 쌓는데 사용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놀라운 역사로 부흥이 됐고 경제 한국 5대 부자가 되어버렸습니다. 이렇게 받은 은혜로 감사로 또 드리니까 엄청난 교회가 부흥이 됐고 축복을 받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 버렸습니다. 이 박영규 목사님이 자기 집을 보여주지 않더래요. 전사님, 내 집을 왜 안 보여줍니까? 내 집을 봐야 세상에 내려가서 전도할 거 아닙니까? 매달리니까 예수님이 집을 보여주라 한다. 보여줄 수 없는데 죽은 사람들만 보여주는 건데 너는 꿈으로 왔기 때문에 살아있는데 보여줄 수 없는데, 그래 보여줄게. 먼 거리를 가더랍니다. 먼 거리를 가서 도착을 했는데 개발지역이래요. 그래서 박영규 목사님이 천사한테 실망을 했답니다. 내가 얼마나 일을 많이 했는데 이제 개발지역으로 나를 데리고 옵니까? 그래서 너는